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읽어주는 태희입니다. 개포 래미안블레스티지 단지 안인데요. 어린이 놀이터 영상 촬영하려고 나와 있습니다. 어린이 놀이터 5곳이 있는데요. 하나도 똑같은 곳이 없고 다양하고 또 아이들의 창의성 발달에 신경을 써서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어린이 놀이터 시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이곳은 구불구불 산오름 놀이터입니다. 주황색과 노랑색 그리고 초록색 바닥색들이 밝고 환한 에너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울퉁불퉁한 산오름을 따라서 올라가 보신 적이 있으세요? 곤충들도 산오름으로 올라가고 있네요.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게 밝고 예쁜 색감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데크길을 따라서 한번 올라가 볼까요? 길을 따라서 신나게 달려보기도 하고 걷기도 하면서 그라운드 전체를 감싸는 산맥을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조심조심 건너가 볼 수도 있고요. 자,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른들은 테이블에 앉아서 담소도 나눌 수가 있고요. 옆에는 귀여운 어린이용 탁자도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볼게요. 이곳은 꽃그늘 놀이터입니다. 꽃잎이 만들어주는 그늘에서 휴식하면서 즐겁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에요. 작은 문을 통과해서 꽃그늘로 들어가 볼까요? 살랑살랑 바람을 맞으면서 즐겁게 뛰어놀 수 있습니다.
서로서로 이어진 작은 아지트들을 따라서 옮겨 다녀 보세요. 열매 속 씨앗이 되어서 새로운 감성을 느껴볼 수도 있습니다. 자, 꽃그늘 놀이터를 지나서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볼게요. 와, 이곳은 떨어진 운석 놀이터라고 하는데요. 운석 위에는 작은 미끄럼틀도 있고요. 마치 우주 정거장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달 표면을 유심히 바라보거나 우주를 여행하는 상상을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이들 놀이터를 촬영하다 보니까 저절로 동심으로 돌아가는 느낌이 든대요. 저절로 동심으로 돌아가는 느낌이 듭니다. 달 표면에는 귀여운 운석들이 떨어져 있어요. 달의 표면에 떨어진 커다란 운석을 우주인과 함께 관찰하고 탐험해 볼 수 있는 놀이터입니다. 자, 이제 달나라를 떠나서 지하 땅속 개미굴 놀이터로 가보실게요. 이곳은 땅속에 개미들이 살고 있는 집이에요. 개미가 한 마리 밖으로 나와 있네요. 깊은 땅속 개미들이 사는 곳은 어떨까요? 아이들이 개미들을 따라서 땅속 곳곳을 탐험하면서 신나게 뛰어놀 수 있겠습니다. 자, 깊은 땅속 개미들이 사는 곳은 어떨까요?
개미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귀여운 의자도 있고요. 또 그네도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개미들의 일상을 체험하고 평소에 하지 못했던 새로운 세상을 경험해 볼 수가 있는 곳입니다. 자, 땅속 개미굴 놀이터를 지나서 이제 다른 곳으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작은 큐브들이 설치되어져 있네요. 바로 유리정원 놀이터입니다. 작은 큐브들이 모여서 커다란 큐브를 만들고 있어요. 사이사이를 지나다니면서 재미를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각각의 작은 큐브를 통과해서 커다란 큐브를 둘러싼 길도 걸을 수가 있고요. 또 친구들과 함께 숲의 기운을 느껴볼 수도 있습니다. 재미난 미끄럼틀도 연결되어 있고요. 그네도 함께 타볼 수가 있습니다. 유리정원 놀이터에서 친구들과 함께 자연의 기운을 느끼면서 재미있게 놀 수 있는 공간입니다. 비상 호출 버튼도 있고요. 위치 인식기도 있어서 안전한 놀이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동산 읽어주는 태희였습니다. 래미안블레스티지, 오늘은 단지 안에 놀이터 둘러봤는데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